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오셨나요? 설 연휴 동안요, 정말 미국 증시가요, 신고가 랠리를 계속적으로 이어왔습니다. 이제 연휴도 끝났으니까 우리 국내 증시도 한번 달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STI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내가 이 종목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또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위한 특별 선물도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STI 주가 흐름은 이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이 등락을 좀 반복하는 그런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이제 해가 바뀌고 나서 자 2월 들어 나서부터는요, 거래량 꾸준히 나와주는 가운데 역대급 거래량 터졌습니다. 지금 엄청난 지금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데, 특히 여러분 지금 최근에 상승세를 타고 있죠? 4거래일 연속적으로 이렇게 연속적인 기관에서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특히 주가가 이중바닥에 있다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수요가 회복되고 있거든요. 이 시점에서 STI 같은 경우에는 이 케미컬 중앙 공구 시스템이라든지 세정, 에칭 장비, 검사 장비 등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 이번에 삼성전자와 자 769억 상당의 규모의 반도체 제조 장비 계약 소식을 전해준과 동시에 여러분 이렇게 체결됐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자, STI 계약 내역이 적혀 있고요. 일단은 반도체 제조 장비 공급이고 확정 계약금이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769억 상당 해당되고, 여기에 계약 상대가 누구다? 바로 삼성입니다. 삼성전자. 주요 사업이 이제 반도체 생산도 하고 판매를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제 계약 기간이요, 2월 8일부터 시작을 해서 올해 5월 31일까지입니다. 이제 보세요 여러분, 삼성전자도 그렇지만 자, SK 하이닉스 둘 다 잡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뭐예요? 바로 또 대만까지 따라옵니다. 다 TSMC 반도체다 보니까요, 여기 동맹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눈치 볼 필요가 지금 전혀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 앞으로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특히 HBM 관련해서도 고대역폭 메모리 증설하고 있잖아요. 이런 판국에 여러분 이미 작년에 데모 장비 테스트 끝났고 올해 양산 제품 발주 나온 게 신호탄입니다. 특히 STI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HBM reflow 관련해서 여러분 얘가 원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앞으로 잠시 좀 내리고요. 장비 판매도 판매지만 더불어 유지 보수까지 이 AS까지도 대응이 이루어진다면 전혀 매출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앞으로 매출 공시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이미 확보된 수율 데이터 때문에 아마 단기간에 장비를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냥 반독과점으로도 계속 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꼭 오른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특히 지금처럼 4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이렇게 고점 또 찍을 준비를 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STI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특히 이번 주 굉장히 또 큰 변동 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주포한테 직접 받은 내용이라 확실하고요. 추가적으로 미공시 내용들까지 다루고 있으니까 한 발 좀 빠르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거든요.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STRN 종목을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매수, 매도가, 목표가까지 설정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 대신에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물타기를 했는지, 평단가가 얼마인지 좀 알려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다 맞춰서 맞춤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요. 이게 여러분들 미리 호재감을 좀 확인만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번번이 타이밍 놓치신 분들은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미리 좀 남겨놓으세요. 자, STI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 이 번호로요. STI 그냥 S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이 정보도 보내드릴 거고, 이제 여러분 선택과 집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대응 전략 내지는 추가적으로 이제 주가는요, 더 크게 치고 올라감에 있어서 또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겠죠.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에 맞는 적절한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 도와드릴 테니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010-8099 3588 번호로요. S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STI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와 769억 규모죠. 반도체 제조 장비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시 좀 설명드렸었고요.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 장비, 이 무연납 진공 reflow 장비는 여러분, 이 고도의 기술력, 또 집약된 장비인데 현재 미국 업체가 독점하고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번에 이 매출처 확보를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가 어떤 결과였냐? 이 중국 및 국내 진출에 본격적으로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현재 지금 HBM 관련해서 여러분 굉장히 많이 부족하거든요. 공급이 부족해요. 반면에 수요는 폭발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검증되어 있는 바로 HBM 장비 STI가 갖추고 있는 거죠. 이제 시작에도 불구하고요. 삼성전자나 앞으로 하이닉스 같은 경우 여러분 이 reflow 장비 ST가 또 공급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보세요. HBM 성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HBM 관련해서도 최적화된 장비로 이미 검증을 마쳤거든요. 그럼 여러분 앞으로 보세요. 뭐 마이크론이라든지 또 대만 TSMC 등의 대기 고객 즐비하게 늘어설 거고, 또 샘 올트먼 7천조 반도체 공장이 가시화될 때쯤 되면 여러분 당연히 주요 핵심 장비 업체들 정말 매출은 끝장나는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이 몰리다 보니까 제 STI 보세요 여러분. 주가의 흐름상 반도체 수요 본격적인 회복과 더불어서 크게 상승세를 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도 무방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정말로 기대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다만 지금 워낙 경기 자체가 변화무쌍하고 또 변수가 많은 장이다 보니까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할 수 있습니다. 또 마음이 한편으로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섣불리 판단하기 좀 어렵죠. 그렇죠? 어떤 판단이요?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자, 그리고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다시 한번 4거래 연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요. 미리 여러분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대응 가능하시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당연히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시기죠. 그리고 여러분 흔들리지 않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와 그리고 악재 동시 다 공유하는데, 특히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은요, 여러분들의 심리선전을 충분히 이용해서 주가를 더 크게 올릴 때 흔들면서 갈 거란 말이죠. 이때 여러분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STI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8099 자, 3588 번호로요. 그냥 STI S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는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모두 가능해요. 그렇죠. 예, 피드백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왜냐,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개인차가 좀 있어요. 서로의 이 퍼센테이지율, 이 수익률이 다릅니다. 왜냐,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여러분 뭐가 달라요? 이 타이밍이 다른 겁니다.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특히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종목들은요, 어떻게 돼요?
이 단기적으로 끝내지는 않습니다. 추세를 지금 이렇게 잡고 더 위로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STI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번으로 STIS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인 질문이 생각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문자도 들어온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충분히 여러분과 더불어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앞으로 더 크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 저 올해 가격 특히 2월달 들어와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제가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듣고 챙겨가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렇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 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